안녕하세요. 엔켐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지금 엔켐 차트 보시면서 많이들 불안하실 겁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눌림, 하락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최근 공매도 비중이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세력이 개인의 심리를 흔들어 놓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주가가 밀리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공매도는 나중에 주식을 사서 갚아야 합니다. 그 순간이 바로 숏커버링이고 그때 주가는 폭발적으로 튀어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차잔고가 늘고 있는 이 순간에 주주님들은 반드시 이 내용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공매도 그리고 대차잔고 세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엔켐의 차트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엔켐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엔켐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팔월에 뭐예요? 전고점 구만 오천 원을 찍고 단기적으로 크게 눌렸다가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은 육십 일과 백이십 일 선을 밟으면서 나왔죠. 이 자리를 세력이 지켜낸 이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상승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면 다음 목표가인 팔만 팔천 원, 팔만 구천 원, 구만 원 초반까지 돌파가 가능할 겁니다. 주주님들, 그러기 위해선 팔만 이천 원과 팔만 삼천 원 부근을 어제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일봉으로 보았을 때 중장기의 추세가 살아있다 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왜요? 여기서 지지밟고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추세가 꺾였나요? 그게 아니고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 일선이 백이십 일선을 뚫고 올라오는 듯한 골드크로스 이 포인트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십 분봉으로 마저 보고 이제 거래 현황, 대차 잔고랑 공매도까지 자세하게 보실 건데, 주주님들이 이날 있잖아요. 구월 십일일 단기 저점인 육만 팔천삼백 원 이 부근에서 십칠 퍼센트, 그쵸? 십칠 퍼센트 올라오면서 뭐예요? 박스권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육만 팔천 원에서부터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세력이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흔적이고, 그 이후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개인들을 꼬신 다음에 그 물량을 어떻게 했다? 다시 던지고 떠났다 라는 걸 군데군데 흔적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주주님들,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은 절대 이 흐름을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단기 시나리오가 필요한 거고 영상에서 다 풀어드릴 수 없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엔켐이라고 보내주시고 제가 준비한 세력의 단기 시나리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넘어가 보면 세력이 지금 들어왔고 장난질을 계속 치고 있다.
근데 주가가 시원하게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주주님들 바로 구월 들어서부터 뭐예요? 공매도가 늘었다. 이 구월 십일 날 거래대금 비율로 따졌을 때 이십삼 퍼센트가 주주님들 공매도였다. 그리고 어때요? 지금 얘네들이 숏 커버링을 친 상태에서 공매도 비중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이 추세면 또 한번 하락이 크게 나올 때 공매도 비중이 급격하게 늘 수 있다라는 거죠. 이날 세력이 강하게 눌렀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주주님들, 그 이후에도 공매도 비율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평균 가격대가 칠만 원 후반대라는 겁니다. 팔만 원 부근에서는 세력도 역으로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 주주님들, 이 구간에서 숏커버링이 얘네들 어차피 갚아야 되잖아요. 주주님들, 공매도가 영원할 수 있나요? 그러지 않잖아요. 얘네들 갚아야 하잖아요. 얘네들이 갚는 순간, 즉 숏커버링이 터지는 순간 뭐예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팔만 팔천 원에서 구만 원 초반까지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움직임을 보인다. 그래서 이 타이밍 솔직히 차트로만 보았을 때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세력의 시나리오가 있다라는 겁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 엔캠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이 세력의 시나리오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매도가 숏커버링이 나오면 급등이 일어날 거라고 주장을 하는 이 근거는 바로 대차잔고입니다. 대차잔고 금액 어때요? 주주님들 이천육백억이에요. 얘네 어쨌든 갚아야 되잖아요. 얘네 갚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공매도 비중이 꾸준하게 늘고 있는 이 시점에 이 대차잔고 금액이 숏커버링이 나오는 순간 뭐예요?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 급등 세력이 가만두겠어요? 그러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세력의 단기 시나리오를 알아야 하는 겁니다. 세력이 미리 주식을 빌려놓고 가격을 눌러서 개인을 털 때 우리가 당하지 않으려면 얘네들의 흐름을 읽어야 하는 거죠. 주주님들. 이 대차잔고 데이터를 추적해서 제가 만든 단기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이걸 아셔야만 흔들림이 언제 끝나고 언제 폭발로 바뀔지 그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 엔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준비한 세력의 시나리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주님들, 지금 엔켐은 단순한 눌림이 아니라 세력이 시나리오를 짜고 움직이고 있는 단계입니다. 일봉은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 육십 분봉은 단기 세력 물량 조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차잔고 폭증과 공매도 비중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결국 중요한 건 세력이 언제 판을 바꿀지 그 타이밍을 아는 겁니다. 그 자료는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해 드릴 수 없고 원하시는 분들만 문자로 받아가실 수 있게 준비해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 종목명 엔켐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거듭해서 제가 시나리오 드리겠다고, 제가 준비한 자료 드리겠다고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과거에 저도 세력에게 크게 당하고 계좌 앞에서 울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때 느꼈던 감정은 왜 나는 늘 세력한테 당하는 걸까? 이 세력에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세력의 흐름을 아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놨다라는 겁니다. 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기 위해서 주주님들이 세력에게 당하지 않게 하려고 큰 수익만 꼭 챙겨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자료를 정리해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주주님들이 차트 보고 뉴스 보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로 인해서 몇 프로 벌어요? 많이 벌어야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근데 세력의 흐름만 알 수 있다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벌 수 있는데 주주님들, 제가 이 수익 챙겨 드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엔켐의 세력이 얼마나 악랄한지 아십니까? 네? 과거에 엔켐 차트 보면 사십만 원까지 고점을 올렸다가 세력이 그냥 주가를 고점 낮추면서 털어먹었다고요. 이 그림이 보이시잖아요. 고점 낮추면서 개인 물량 털어먹은 거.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엔켐의 세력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뭐 해야 돼요? 제가 정리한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 꼭 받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주주님들, 우리가 곧 추석인데 떡값이라도 더 벌어야 하잖아요. 이차전지와 스테이블 코인 공매 비중이 급격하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하락에 흔들리지 않고 세력에 크게 당하지 않으려면 세력의 흐름을 알아야 합니다. 손주 용돈이라도 드리고 부모님 용돈이라도 더 드리고 그러자고 우리가 주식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주식으로 대박 나면 좋겠지만 사실상 지속적인 수익, 우리 이거 원해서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단기 시나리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세력에게 당하지 않게 제가 주주님들에게 엔켐 종목뿐만 아니라 주주님들이 갖고 계시는 보유 종목 진단을 무료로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진단 서비스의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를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나오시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일 번 항목을 보시면 보유종목 진단이라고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선택해 주시고 추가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를 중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항목 이 번, 삼 번, 사 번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서비스를 제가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제가 주주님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과거에 주식시장에서 크게 잃고 계좌 앞에서 울어본 적이 있습니다. 뉴스 보고 따라 들어, 뉴스 보고 따라 들어갔다가 차트만 믿고 들어갔다가 몇 달 동안 쌓아 올린 수익이 하루 만에 무너진 적도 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 맴돌던 생각은 단 하나였습니다. 왜 나는 늘 세력한테 당하는 걸까? 왜 나는 항상 늦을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주주님들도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끌어올리고 언제 털어낼지 시나리오가 이미 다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이 사실을 인정하지 못할 때는 계좌가 계속 무너졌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세력은 집단으로 움직이니까 우리도 집단으로 대응해야 된다. 이것이 제가 찾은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혼자 대응하다가 번번이 세력에게 당하는 개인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직접 연결 통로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고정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두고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 이름 걸고 제 채널 걸고 하나가 될 수 있는 연결고리를 제가 직접 만들어 둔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이 상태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아니면 보이시는 화면처럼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주남이의 종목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히든주 두 가지를 모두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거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일곱 가지 장기적인 소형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실적, 산업, 수급까지 모두 다 확인한 종목들이라 장기적으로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으셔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결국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건 이런 장기 종목들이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장기 종목만 들고 있으면 단기적으로 현금 흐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히든주 이차전지 관련주까지 드릴 겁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보이시는 화면처럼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골드크로스를 만들려는 이 자리가 세력이 시동을 걸기 직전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가 단기적으로 주주님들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자리를 원하시면 빨리 문자를 보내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고정 댓글 누르셔서 주남이의 종목이나 상단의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늦게 보내시면 이미 다 놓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사실 십 퍼센트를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십 퍼센트를 잃지 않는 거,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망설임의 삼 초는 계좌를 무너뜨리지만 행동의 삼 초는 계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바로 문자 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 일 번이나 고정 댓글 누르셔서 저에게 문자 보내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 혼자 가려는 게 아닙니다. 주주님들과 같은 편으로 움직이기 위함입니다. 저는 주주님들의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세력은 집단으로 움직입니다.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이번만큼은 세력의 시나리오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나이키의 모토가 왜 괜히 Just do it이겠습니까? 행동하는 순간 계좌, 미래가 달라질 겁니다. 저는 주주님들의 행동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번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